안녕하세요. 청년중개사 배이사입니다. 이렇게 커넥츠 파트너로 활동하게 된 걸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은 현재 하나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 청년중개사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올해 스물여덟이고요. 음, 공인중개사 이십육 회 합격자입니다. 어, 저는 주로 공장과 상가 쪽을 중개를 하고 있어요. 음, 항상 밝은 곳이 있으면은 어두운 곳이 있듯이 어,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의 좋은 면과 안 좋은 면을 모두 솔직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가지시는 그런 희망찬 꿈과 아름다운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서 좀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인생은 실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기존 중개사님들과 좀 다르게 차별화되게 서비스와 고퀄리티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면은 어, 여러분들은 그래도 밝은 길만 걸어가실 수 있는 중개사님들이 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예. 서두가 너무 길었는데요. 오늘은 첫 시간이니만큼 공인중개사라는 직업과 자격증 시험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거예요. 먼저 공인중개사를 검색하면은 어떻게 나오냐? 어, 사전적 의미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자로 일정한 수수료를 받고 토지나 주택 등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에 기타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알선의, 어, 행위의 알선 중개 행위를 수행한다. 또한 토지 건축물의 부동산 중개 외에도 부동산 관리, 개발, 분양, 대행, 경공매 대상물의 입찰 신청, 대리 혹은 매수 신청 대리 등을 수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 길죠? 예. 쉽게 얘기하면은 중개 대상물을 중개해주고, 예, 일정 수수료를 받는다. 그 밖에 권리 등의 알선도 한다 라고 간단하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공인중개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시험 과목부터 알아볼게요. 일 차로는 부동산 학개론, 민법 이렇게 일 차를 보고요. 이 차로는 공법, 중개사법, 공시법, 세법 이렇게 네 과목을 보게 됩니다. 자, 네 과목을 보는데 각각 과목별로 사십 점 이상은 무조건 맞으셔야 되고 평균 육십 점을 맞으셔야 돼요. 예, 그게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에요. 내가 한 과목에서 백 점을 맞아도 다른 한 과목에서 삼십구 점, 삼십팔 점을 맞으면은 탈락이에요. 평균 육십 점이 넘어도. 그러니까 무조건 사십 점 이상을 목표로 여러분들은 잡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시험은 날짜는 딱 어느 어느 날 정해진 건 아니에요. 매, 뭐 시월 이십팔일, 이십칠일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어, 매년 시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시험을 봅니다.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시험을 봐요. 자, 자격증 취득하면은 이제 내가 이 자격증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냐?
그런 것에 대해서 또 알아보면은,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개공, 소공 많이 얘기하죠. 예, 개업공인중개사. 개업공인중개사는 이제 내가 사무실을 내서 내 사업자를 가지고 운영을 하는 저 같은 사람들을 개공이라고 하고요. 소공은 소속공인중개사라고, 개업공인중개사 밑에 직원으로 들어가는 공인중개사를 말하는 거예요. 뭐 실무에서는 새끼중개사라고 하기도 하고요. 예, 뭐 그냥 중개사님 그냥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주로 소공, 개공으로 많이 일을 하는데, 그 밖에도 뭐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외국계 투자회사, 뭐 증권회사, 뭐 투자신탁회사, 아니면은 일반 기업체의 뭐 부동산 팀으로도 취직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 주변도 그렇고 제 주변에는 이런 경우가 아예 없어요. 예, 아예 없고, 뭐 얘기는 이렇게 하니까 그냥 아, 이렇게도 할 수 있는가 보다라고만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기업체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주로 아마 소공, 개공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컨설팅 쪽 제반 지식을 쌓아서 영업을 하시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예, 중개사가 되면은 도대체 돈을 얼마나 버나, 뭐 자격증 뭐 이전에 뭐 소속공인중개사 뭐 회사에 취직을 한다, 뭐 시험 얼마 몇 점을 맞아야 된다, 무슨 과목을 공부한다는, 여러분들 솔직히 뭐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고, 예, 그렇게 잘 안 들어오실 거예요. 근데 돈 얘기만 나오면은 여러분들 귀가 쫑긋하죠? 예, 저도 그래요. 자, 연봉은 정말 저도 딱 얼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상위 일 퍼센트부터 하위 백 퍼센트까지 정말 천차만별이고, 정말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은 일 년에 뭐 한 십억, 뭐 구억, 팔억 막 이렇게 막 거의 십억 단위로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못 벌어가시는 분들은 일 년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도 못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제가 이렇게 주변을 보고 평균을 내보니까 보통 삼천에서 오천 사이? 예, 삼천에서 오천 사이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여러분들 하신 능력에 따라 갖고 이것도 좀 다르고 경계, 경제 상황에 따라 갖고 좀 다를 수도 있는데, 평균적인 상황에서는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 한 사천 정도 생각하시면은, 어, 무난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라는 직업과 시험에 관련해 갖고 좀 알아봤는데요. 음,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나 아니면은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은 질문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질문 많이 주시고요. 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연재하는 것도 많이 봐주세요. 지금까지 청년중개사 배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